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배린이 분들을 위한 킬을 많이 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이 어떻게 이동할지 예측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좋습니다. 교전을 하기 전에 중요한 게 정보입니다. 몇 명이 있고 어디에 있는지 일단 그 전부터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총을 쏴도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통합할 시간적 여유가 된다는 기준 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이 보인다고 이제 바로 총을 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안 죽고 쉽게 잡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총을 쏘기 전에 미리 교전을 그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을 잡고 그 후에 조금 빠지면서 해야지, 뭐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해두는 거죠. 항상 원하는 대로 흘러가진 않을 거예요. 내가 그려놓은 그림이 있는데 삼미스가 나서 잡 잡을 걸 못 잡았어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생각을 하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거기에 따른 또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차량이 제 앞으로 지나갔습니다. 중요한 점은 내가 총을 쏴서 상대방을 잡을 수 있냐 없냐 이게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못 잡았을 때 죽지 않고 빠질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배린이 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몰라요. 잡고 못 잡고 이건 절대 중요하지가 않아요. 내가 근처에 차량이 있어서 빠질 수가 있거나 또는 연막으로 시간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이 점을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처음 지붕에 있는 친구가 보였지만 이제 앞에 보이는 적이 몇 명이고 어디에 있는지 상황을 모르니까 이럴 땐 좀 기다려야 합니다. 항상 적이 보인다고 바로 쏘는 게 아니라 인원 파악이 중요하고 또 어디에 포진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생각하고 총을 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킬을 많이 하려면 결국 다수를 상대해야 합니다. 다수를 상대하려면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미리 예측하고 거기에 맞는 플레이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배그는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맵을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서 타 에프피에스는 맵마다 현재 위치에서 상대방의 플레이에 관한 공략이 많거든요. 근데 배그는 그 부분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맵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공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고려해봐야 할 게 주변 지형 지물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이동 동선, 경로 예측. 지금 현재 내 위치에서 주변에 뭐가 있는지.
근처에 이제 큰 나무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내가 다시아 두 명을 잡으면 집 쪽으로 붙고, 못 잡으면 이제 나무 엄폐 잡고 이제 연막을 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비아이디엠이 이제 주유소 앞쪽으로 내려갔으니까 내가 이쪽에 있는 친구 확킬 찍고 차 타고 도망가려고 하면 주유소 단처에서 이제 총 쏘겠네, 뭐 이쪽에서 총 쏘겠네, 이런 현재의 지형지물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상대방이 어디로 동선을 짰으니까 이쪽으로 오겠네, 돌아오면 여기로 다시 돌아올 것 같다, 이런 내가 싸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예측성 플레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끊는 플레이만 잘해줘도 킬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거든요. 선 끊는 플레이는 high risk high return 플레이인데요. 내가 죽을 위험도 있지만 성공하면 많은 킬을 먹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킬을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이 게임의 본질, 궁극적인 목표는 킬을 많이 하면서도 치킨을 먹는 플레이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목적이 있어야 돼요. 단순히 킬을 먹고 싶어서 선을 끊는다, 이건 전체적인 게임 흐름을 봤을 때 올바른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선을 끊는 플레이로서 얻어가는 이점이 있어야 됩니다. 땅을 크게 먹는다거나 다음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좋은 지역을 먹고 쉽게 수비할 수 있는 지역을 먹는다. 이게 말로 설명하기엔 조금 이해하기 힘들 것 같아서 영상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막, 막, 막고 갈 거야? 막고 갈 거면 같이 그냥 막아주고, 안 막을 거면
나 일부러 얘네 맞고 여기 우리 여기 땅 이렇게 다 쓸라 그러는데?
저기
아, 내가, 나, 나도 그냥 같이 막아줄게. 단면이어가지고.
나 밀러온다.
차까지 왔다. 응.
이런다고?
차 하나 기절이야. 사 번 기절이야.
내려갈게.
사 번 기절이야.
야, 곰돌 좆됐다. 우리 이거 건너편 넘어온 거 신경 써야 돼.
쿠페 뒤에 뛰는 거 두 대, 이 번.
한 번에서.
그랬어. 거기 기절, 거기 기절, 거기 기절이야.
또 빠질 수 있어?
쿠페 기절이야.
아, 내가, 내가 볼게. 아, 너가 봐, 너가 봐.
존나인데?
살짝 살짝 더 멀리.
확인하고.
야, 우리 이제 못 빠져 그거.
콩 맞았겠다.
야, 발가락 보여, 관우야.
얘 하나 같은데, 봤어.
삼 번으로 뛴 거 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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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둘, 둘 뛰었어, 둘 뛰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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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미 둘 뛰었. 창고 하나 기절이야.
응. 버스 이거 앞바퀴 하나 깨놨거든?
얘네 여기까지 들어온 건가, 이 번?
이번까지 들어왔지. 이미 들어왔지. 거기 세 마리야.
여기 단차 쏜다.
오케이.
이거 돌진 떨어지는 거 봐야 된다, 곰돌아.
이 야, 누가 뛴다.
이거 삼 번.
오토바이. 기절, 기절.
돌도 떨어지는 걸 어떻게 봐?
뛰는 거 기절, 건너편.
창고에서 이거 낙하, 이거 낙하잖아, 웨폰은.
여기 사 번 기절이야, 사 번.
나 킬 찍을게.
여기, 여기, 어, 사 번 기절. 하나 더 왔다.
풀탄 들어온다.
어, 건너편에 있다. 어, 우리 바로 건너편에 있나 보다.
얘 다 들어와야 돼.
음.
막으면 사람들.
이거 건너편에? 아, 확인했어.
어, 이 번, 이 번보다 좀 더 쭉.
지금 이 번 살짝 오른쪽으로 간다.
어, 이 번보다 살짝 아웃에 있어, 다. 사 번 쪽. 꼭 계속 가네.
창고에 둘 남아있다.
여기까지 하나, 해묵마. 이 번. 보여?
어, 확인, 아, 확인, 확인, 확인. 나이스.
기다리다. 찍어.
오케이, 쭉.
나이스.
음.
머리
어디야?
창고에 잠깐 나온다.
열심히.
하나 나온다?
미라도 오른쪽 나온다.
있어,
우측으로.
음.
음, 음, 확인, 확인. 깔게.
나도.
아이씨.
또 부셔놨어.
필이다. 나 피 없다.
하나 기절.
잠깐만.
둘 기절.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저희 팀원이 일 번 창고를 두 명이서 먹고 있었고 이제 이 번 팀원이 나가서 선 끊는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을 합니다. 얘네 선 끊고 이 번 A포인트 크게 먹을 생각이다. 그래서 이쪽 라인을 크게 먹는다고 했거든요. 여기 라인을. 그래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따라줬거든요. 근데 굳이 in circle 창고를 먹었는데 나가서 막을 이유가 있나 생각할 수 있지만 바깥에서 들어오는 팀들을 잡았기 때문에 창고랑 이제 바깥 땅까지 크게 먹으면서 회전하는 적들, 이제 in circle로 들어오는 적들을 다 잡아낸 상황이거든요. 물론 이 플레이가 위험한 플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렇게 나가서 막다가 죽으면 두 명이 남고 마지막에 힘들어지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땅을 크게 먹고 쉽게 영역을 먹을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high risk high return 플레이입니다. 인게임에서 선 끊는 플레이를 할 때 우리가 이 친구들만 잡으면 여기까지 땅을 넓힐 수 있겠다, 다음 진행이 편해질 것 같다, 이런 근거가 있는 플레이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단순히 킬만 먹고 싶어서 선 끊는 플레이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진행을 봐야 하는데 이 플레이로 인해서 진행이 지체가 되거나 뭐 다음 빌드업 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자, 다른 예시로 영상이랑 똑같은 상황인데 이제 원이 waypoint로 잡혔고 다시 선 끊는 플레이를 했다고 칩시다. 근데 이게 과연 맞는 플레이인가? 그게 중요해요. 네, 창고가 살짝 걸리긴 한데 결국엔 저희는 일 번 핑 쪽으로 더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진행이 지체가 되고 들어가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친구들을 막아도 다음 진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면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 친구들을 막다가 원하는 자리 못 들어가고 상황 지체가 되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땐 오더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얘네만 막고 들어가 보자, 이게 아니라 얘네 막고 여기 라인까지 쓰고 다음 진행 보자, 이렇게 후순위까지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제품 지원을 받은 게 있어서 잠깐 설명드리고 다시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바 제품명은 제닉스 타이탄 에스비 나인입니다. 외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왼쪽부터 C타입 오디오 케이블, 중간에 헤드셋 케이블, 그 디씨 케이블까지 총 세 가지 케이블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에 전원 버튼인데 전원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 전원이 끌 수가 있고, 전원이 켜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재생 일시정지 버튼, 그리고 오른쪽은 블루투스 버튼입니다. 타이탄 에스비 나인 사운드바 특징은 이제 오십 와트 출력이 가능합니다. 제품 내부를 보시면 저렇게 트위터랑 우퍼를 양쪽으로 연결해서 총 오십 와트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운드가 저음, 고음 모두 잘 들리고 영화, 피씨, 게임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제품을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동을 하면서 소리를 조금씩 잡아주고, 이게 좀 너무 크면은 소프트웨어에서 이 우퍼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들어오시면 이제 라이트를 이렇게 키면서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 그리고 원하는 대로 어, 설정이 또 가능합니다. 알지비 버튼, 어, 알지비 색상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커스텀하면서 바꿀 수가 있고, 효과를 줄 수 있는 모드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운드로 넘어와서 이쪽부터 에스티디, 에프피에스, 알에이씨, 모바, 마지막 customize까지 어, 소리가 너무 크다 싶으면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이제 원하는 설정 값으로 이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제 사운드 커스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전에서 투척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킬을 많이 하고 싶으면 투척 활용을 잘 해야 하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블루 존 수류탄, 씨포 여러가지 유용하게 쓸 투척이 많아서 다 들고 다니면 좋습니다. 자, 배린이 분들이 가장 많이 했던 질문은 저는 섬광탄, 화염병을 어떻게 쓸지 몰라서 그냥 안 들고 다녀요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투척 활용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투척별로 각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킬을 많이 하고 싶으면 일단 일 대일 교전에 이겨야 하잖아요. 저는 일 대일 교전에서 섬광탄이 일 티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섬광탄 쓰는 방법을 교전 상황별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벼락을 두고 상대방이랑 교전을 하고 있습니다. 섬광탄을 맞추고 나가면 대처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안에서 나랑 맞이하고 있을 때 하나 까고 나가면 웬만해서는 제가 이기거든요. 자, 터지고 나서 맞추고 나면은 이건 대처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상대방이 섬광 소리를 듣고 이제 반항해서 나온다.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나온다. 그럼 나오는 방향으로 맞고 까면 그대로 맞거든요. 자, 이렇게 내가 만약에 섬광탄을 들었는데 상대방 템포가 너무 빨라서 내가 이거 맞추지 못하겠어요. 앞으로 뭐 나오는 방향을 못 맞추겠어요. 투척을 접고 예샷으로 나오는 방향 이제 긁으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나오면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먹는 식으로 이제 플레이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섬광을 들어서 담벼락 밖으로 나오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까주면 이 친구는 나오게 되면 무조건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오는 것까지 기다렸다가 잡으면 이제 손쉽게 잡을 수 있고, 여기서도 저 친구랑 저랑 서로 섬광을 깝니다. 근데 저 친구도 섬광탄을 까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섬광을 까는 거예요. 앞으로 만약에 섬광탄을 까고 푸시를 가실 때에는 이제 같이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뒤를 돌아주면서 앞으로 나가주셔야 됩니다. 이제 가까우면 이제 같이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점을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팀 같은 상황에서 던질 때에는 언더로 던지는 게 가장 좋고, 언더로 던지거나 또는 그냥 이게 담벼락이 조금 낮기 때문에 위로만 안 떠오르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내가 만약에 각으로 던지고 싶어요, 이런 상황에서. 근데 각으로 던졌을 때 이렇게 튀어오르면은 같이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점을 생각해서 뭐 언더로 던지거나 아니면 좀 낮게 이렇게만 해도 안 맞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던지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했을 땐 여기에 튕겨서 던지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까지 고려하면서 이제 던지셔야 되고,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능선에서 저를 찍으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뭐 대기를 하고 있거나, 자, 그럴 때에는 언더로 이제 까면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을 이렇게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뒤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던지고 싶을 때 다 이렇게 뒤로 넘어가게 되면은 상대방이 안 맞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럴 때에는 그냥 튀어 오르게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내가 섬광탄을 까고 튀어오르게 이제 뒤로 돌아주고, 그때 나가서 섬광 맞으면 이제 잡아주시면 좀 더 편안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염병 블루존 수류탄 같은 경우에는 영역을 강제로 밀어내는 아이템이거든요. 이제 집안 방 쪽을 클리어해서 상대방을 강제로 밀어내거나 이제 밖으로 나오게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블루존 수류탄은 중첩이 되기 때문에 이제 두 개 들고 있으면 전파방해 배낭이 있거나 이제 구급상자로 이제 버티는 인원을 강제로 이제 기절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첩이 돼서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강제로 나와줘야 되고, 블루존 수류탄이 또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 우리 위층에 사람이 있는 거 알아요. 근데 내가 투척을 창문으로 던질 수가 없고 이제 올라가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근데 발소리 듣고 어디 있는지는 위치 파악이 됐을 때, 그러면 위치, 상대방이 있는 위치에 제자리 굴려주면 이제 범위가 위아래로 닿아서 상대방을 기절시키거나 이제 확킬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면은 범위가 이렇게 닿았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사람이 있다 그러면 내가 올라가지 않아도 이렇게 기절을 시키거나 이제 확킬을 찍을 수가 있겠죠. 나 블루 존 하나 넣어 여기다가.
어,
내, 내, 내 제자리에 블루 존 깐다 그냥.
음,
기절.
나이스. 나 못 나가. 방에 갇혔어.
음, 음. 얘 살려야 돼 어차피. 나이스.
자.
나이스. 화염병도 비슷하지만 이렇게 집안에 침대가 있는 경우에 여기서 만약에 깠을 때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도 항상 고려하시고 이제 생각하셔야 됩니다. 화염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안 맞을 수가 있다. 그래서 화염병을 쓸 때는 해우소를 클리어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해우소는 버틸 공간이 없어서 그냥 던지기만 하면은 알아서 불이 들어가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알아서 이렇게 불이 붙죠. 안에까지 불이 확 붙어가지고 여기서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불 붙으면.
화염병 같은 경우에는 해우소를 클리어하기가 좋다. 그리고 화염병은 이제 해우소 말고도 이제 나무 뒤에 적이 있다. 일 번 나무 뒤에 적이 있으면 그냥 던지면은 나무, 나무를 맞춰주면은 화염병이 알아서 뒤로 붙거든요. 이런 식으로 붙기 때문에 그냥 던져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영역을 이제 엄폐 잡고 있는 적을 밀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엄폐를 잡고 있으면 상대방이 이제 반대로 이렇게 나와야겠죠. 화염병을 그리고 중첩으로 잘 쓰게 되면은 하나는 나무 뒤에 던지고 하나는 뒤쪽으로 던지게 되면은 상대방이 나무 뒤에 있는 거 이제 불 피하려다가 이렇게 뒷걸음질 치고 가다가 이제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중첩을 잘 시키면은 화염병도 이제 영역을 밀어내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다. 화염병 같은 경우에는 날아오는 게 보이면은 총알로 이제 깰 수가 있습니다. 보면 던져서 이렇게 화염병을 총알로 이제 깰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나 두 명 보인다. 이 번.
여기다 그죠? 화염병 하나 넣을게.
나머지 때려놨어요? 나
화염병 넣을게. 음.
깜짝 안 맞았어.
코리아. 뭐야? 나 죽은 거 아니?
얘 볼까요, 글로?
음. 기절이야, 나무 왼쪽.
확인.
혼자 내가 혼자 알아서 할게.
야, 그, 그, 오, 나이스.
잡았어?
한 마리 더 있지 않아? 한 마리 더 있어.
아, 나, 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엎드려 있어. 다시 하리, 다시 하리.
컨택 끝, 컨택 끝, 컨택 끝이야. 수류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는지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킬을 먹는 팁을 조금 드리자면 이제 고립되어 있거나 이제 버티고 있는 친구들을 정리하기 좋은 투척이거든요. 깊게 파인 지형에서 연막을 치면서 버티고 있는 친구들이나 뭐 차량 바퀴가 깨져서 고립되어 있는 친구들을 보면 과감하게 투자하셔도 좋습니다. 위험하다 싶으면 폭 거리까지만 붙이고 이제 수류탄 던지고 만약에 두세 명 정도 다시 기절시켰다 그러면 팀원들 불러서 정리할 각도 봐도 됩니다. 실전에서 보통 어떻게 하는지 시뮬레이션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가장 좋은 상황이 이제 필드에서 연막을 치면서 이제 버티고 있는 친구들 또는 이제 해우소 같은 곳에서 여기서 이런 뭐 고립되어 있는 친구들, 그런 상황에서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면 이제 좋은 상황이 연출될 수 있어요. 제가 어떻게 쓰는지 영상을 이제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음.
이거 이렇게 세웠어요?
해우소 들어가겠다.
세웠어요, 혹시?
여기 세웠어. 여기 핑핑핑.
세볼, 세볼래요? 세볼래요?
일 번 일 번 일 번.
세웠다.
보자 이거. 세 마리다 일 번. 작업 쳐보자 저거.
뭔가 이거.
이거 폭각이 그쪽에서 안 나오는데?
에피.
음.
오른쪽은 내가 봐주고 있어. 나왔다. 연막 안으로.
음.
나왔어요, 나왔어요.
연막 안에 둘.
하기 저리야.
하나 더 있어. 연막 안에.
음.
하나 더 간다. 흰 연막으로.
기절이야.
나왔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주황색 연막에 폭 까놨어요. 주황.
세 마리 다 있어.
사 번 이거 나 폭, 어, 폭 까, 어, 폭 까볼게, 폭 까볼게.
핑에 다 있어. 핑에 다 있어.
바로 폭 깔게.
음, 얘는 하나 기절인 것 같아.
하나 누웠다, 얘 하나 누웠다.
하나 기절.
기절한 거 다시 살린 거다 저거. 지금 둘 남았다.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아, 저 밀어버릴까? 힘 별로 약하잖아.
어, 제 기절, 제 기절, 버스 기절 하나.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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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팔 번 팀이다, 팔 번 팀.
확인했어. 밀어, 밀어볼 생각 해볼게.
어째, 어, 골, 골 밀어버리자.
음.
일 번에서도 한다.
응. 포탑 두 명이서 박스에 보고. 아, 잠깐만. 형이 너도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가죽 게이머한테.
음.
아, 그럼 안 가도 된다. 혜민아, 골만 빡세게 봐줘.
나 폭 두 개야.
아니, 골 봐줘야 되는데?
나 라이딩 폭 갈게, 해묵.
나 폭, 나 폭 들어갈 거야. 나 폭 깔 거야. 거기다. 나 폭 까놨다?
지금 포탑 안 돼?
어.
또 까놨어, 나.
하나 기절이야, 라스트 하나.
확킬이야?
끝났다.
끝인데?
나이스. 어, 끝이야, 끝, 끝.
수류탄 각이 열리면 결국엔 가까이 붙여야 되는데, 만약에 어, 사격각이 좀 많이 열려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 도로에 있는데 집이 어, 팔각정, 개미지옥, 어, 앞에 있는 주유소까지 먹혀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까지 와서 일 번에 기절을 시켰어요. 누가 우리 팀원이 기절시켰는데 여기서 와가지고 연막 치면서 폭탄을 까는 건 무리가 있거든요. 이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던질 때에는 항상 수류탄 던지러 가실 때에는 주변 지형을 한번 살펴보고 내가 여기까지 붙여도 죽을 각이 없나 그 각을 보면서, 각이 없으면 뭐 여기 팔각정이랑 개미지옥에 만약 사람이 없다 그러면 이제 던져도 되는 거죠. 앞에 주유소 각만 가리면 되니까 저희 팀원이 이제 주유소를 먹고 있다 치면은 던지러 가기 전에도 항상 이제 주변 지형을 살피면서 여기까지 붙여도 이제 죽지 않을까 그 생각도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이해 안 되시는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